롤팬더 check it out. 내가 요즘 몸 쓰는 일을 좀 해가지고 와 이게 퇴근하면은 와 안돼 안돼. 아 생방 처음이에요. Hi hi. 아 진짜 몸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원래 이 패턴이 오전에 편집을 하고 출근을 했는데 새벽같이 해야 되는 일이어서 아 이게 새벽에 일어나서 뭔가 일하고 막 진짜 열 몇 시간 일하고 들어오니까 그냥 아무것도 못하겠어. 그냥 그냥 잠만 자야 돼. 진짜 내가 막 일부러 이거에 뭐 애정이 식어서 안 한 게 아니라 그냥 몸이 너무 힘들어서 이걸 못 킨 거야. 진짜로. 나를 좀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어. 내가 진짜 아 이거 롤도 이거 될라나 모르겠네 이거.
내가 다가서면 모두 두려움에 떨지.
야 이거 많이 바뀌었다. 이거 뭐야 이거 맵이 무슨 겨울왕국이야 뭐야 이거. 기타 치네 이 새끼.
미니언 생성.
이 새끼 모데카이저 김태원이야 뭐야. 기타 존나 치고. <laughs> 미안. 자 오랜만에 롤판다에 패치되고 리신 강의. 아 피지컬이 살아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오늘 한번 쬐끼빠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리신 또 초보자들도 배울 수 있게 그냥 뭐 초비가 월드컵 떨어지듯 아, 역버프 그냥 쬐끼빠리 해가지고 그냥 죽여버릴게 그냥. 자, 이 리신은 jungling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제가 jungling 제가 꿀팁 보-, 드릴게요. 여기서 평, Q, 평 여기서 딱 한 다음에 땅땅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예. 평, Q, 평하고 스킬이 중요해요. 스킬부터 달리는 그 초보자분들이 있어. 그러면 안 돼. 굉장히 처음에 느려. 아, 평, Q, 평 딱 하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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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 찍고 딱 하고 팡, 팍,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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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팍, 팍, 팍. 퍼스트 블러드. 그냥 존나 우리 bottom은 그냥 또 지네. 야, 이 주 만에 게임하는데 우리 bottom 지는 거는 이거 뭐 국룰이야 뭐야 이거. 뭐 국어 선생님이 어 깐다고 때리는 거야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드디어 생방송 보네요. 아 그래요? 오케이. 이번, 이번 편도 한번 잘 배워보세요. 미드 한번 보고 E를 두 번 누를 수 있는 거죠. 던지고 팍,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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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하고 딱 더블유 하고. 여기서 꿀팁. 여기서 Q 쓰지 마. Q 쓰지 말고 평타 치고 열로 빠지고 Q 던지고 E 딱 한 다음에 요런 식으로. 뭔지 알지? 뭔 느낌인지 알지? 그래야 이제 jungling이 빨라요. 이 갓나 새끼 씨브랄! 아 잠깐만, 존나 이 새끼들 날먹충 갓나 저 종갓나 좆됐다. 아 이거는 내가 계산이 없었는데. 야 근데 너무 좋다. 이런 거 복구하는 거 보여줘야 여러분들 그냥 기분 좋지 않아요? 이제 이렇게 카정 당했을 때 복구는 어떻게 하느냐. 아, 그냥 자연스럽게 윗바위게 먹으면 돼요. 어차피 아래가도 지금 못 먹잖아. 여기서 윗바위게 컨트롤 비트 한 다음에 나피리가 또 윗바위게 봐주러 오네? 저 새끼 뭐야 이거. 자, 그럼 여기서 이쪽으로 가. 자, 이쪽으로 존나 이런 식으로 돌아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말파이트 한번 보고 삥 돌아가. 아, 안녕하세요. 자, 삥 돌아간 다음에 칼날부리를 시작했을 거야. 이 간나 종간나 그냥 노루새끼. 여기서 피가 하나 박아. 칼날부리 나왔죠. 이런 식으로 칼날부리 먹는 거야. 지금 이 타이밍이 어차피 느리기 때문에 여기서 칼부 빼먹는 요게 포인트. 그냥 존나 포인트야. 그냥 알 포인트. 음. 딱 강타 써주면서 이런 식으로 시야 마법사 딱 해주고, 이 새끼 존나 나필이 그냥 피리 부는 사나이처럼 존나 죽이려고 했는데 안 죽이고 들어가가지고 돌고 먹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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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아. 그래서 딱 돌거북까지 카정. 요러면은 이제 릴리아가 내 거는 레드를 뺏었지만 왔을 때 칼날부리 먹을 수 없죠. 요게 동선이거든요. 에 병신, 에 병신, 에 병신 새끼, 노루 새끼, 뭐 와봐 이 새끼야. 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저거 봐. 음, 존나 그냥, 아, 존나 이거 그거 카정당했네. 존나 이게 이게 여러분들 이게 쉬고 와도 클래스 차이가 있잖아요. 이거 동선을 그냥 존나 깔끔하게 그냥 해버려가지고 그냥. 아, 아 bottom 존나 죽네. 이게 근데 미드 스몰더라서 그냥 시간을 좀 버티는 게 이번 판에 좀 좋아 보이긴 해요. 자, 여기서 이제 릴리아랑 나필이랑 같이 나 잡으러 오네? 아, 존나 쓰레쉬도 오네? 쓰레기 새끼. 자, 그럼 여기서 아래로 한 바퀴 돌아. 어, 여기 있을 거야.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 새끼 여기 있어. 딱 하고 날라가서 딱 날라리 새끼야 이러야 돼. 딱 여기서 평타 치고 딱 여기서 평타 치고 뻥, 여기서 평타 치고 뱅, 이런 식으로 뱅기 차이 뱅기 차이 얄라끼뇨. 어, 존나 그냥 뻔한 새끼로 뿜. 적을 처치했어. 존나 나이스. 자, 그럼 여기서 어떤 플레이를 해? 용 어차피 저기 이거 나왔죠? 구라. 자, 그러면은 이제 윗바위게 나왔죠? 그럼 윗바위게 존나 먹으러 가요. bottom이 뒤졌네? 좆됐네. 아야, 무빙. 와. 자, 릴리아 bottom이죠? 자, 그럼 뭐 하면 돼? 존나 간단해. 들어가면 돼. 어, 들어가서 드웨인 존슨. 릴리아 저기 있죠? <laughs> 릴리아 또, 아, 그냥 나라, 나한테 동선을 그냥 완벽하게 그냥 읽혀버려가지고, 아, 그냥 지금 뭐, 어떻게 뭐, 다 털리죠? 그냥 서인영 털기춤이죠? 딱 먹고, 여기서 와드 여기다 박고, 자, 여기서 이제 뭐, 뭐 오게? 뭐 여기서 오게? 아, 어딨어? 자, 여기서 이 새끼 어딨냐? 뭐야? 야, 얘, 야, 이거, 야, 어, 일단 Q 던지고, 야, 이 새끼 죽여!
야, 이 새끼 왜 안 죽여? 아, 존나 스몰더 존나 쫄았어. 와, 총하면 죽는 건데. 와, 진짜 존나 새끼 그냥. 와우, 나필이 존나 나이스. 존나 뭐야 이거. 좋아, 스몰더 침 뱉고. 그렇지. 침 존나 뱉어 그냥. 그렇지. 평타 한방 날라죽지 하면서. 아, 존나 아깝고. 더블 킬. 이거 뭐야. 자, 근데 괜찮아. 바로 유충 쳐. 아유, 좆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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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에, 존나 째끼빨이 도와줘. 아, 뭐야 이거. 이런 식으로 하고. 야, 야, 잠깐만. 야! 아! 아, 이거 진짜 컨트롤 못하겠네. 잠깐만요. 이 새끼 또 왔어. 야, 진짜, 진짜 이거 왜 그래. 아, 정말로. 거기 들어오게? 아이, 병신아. 그럼 안 먹어. 집에 가. 아, 안 먹어. 먹는 척해. 동선 존나 낭비시켜. 먹는 척 존나 하고. 아, 먹는 척 하면서 여기 숨어있죠? 숨어있죠? 이 새끼. 어딨어? 존나. 에이, 이렇지 않았어. 에이, 이 새끼야, 존나 이거. 미친놈의 새끼. 끝까지 기다리고 있었어? 아, 존나. 와, 개무서워. 와. 와, 이거, 이걸 계속 기다려?
당했습니다.
와, 진짜 너무 무서운데? <laughs> 아, 너무 무서워. 아, 이거 진짜. 야, 이게 노플이야, 이거. 노플. 아, 네, 약간 감 찾고 있다, 지금. 좋아. 지금 감 완전 찾았어, 지금. 거의 이거 뭐, 강감찬 장군님 왔어, 지금. 되나? 어디 가게, 이 새끼야! 존나 이게 클래스죠? 존나 클래스죠? 존나 클래스죠? 존나 클라리넷, 존나 클템, 존나 클라우드. 아, 이런 식으로. 아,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얄라끼뇨. 어땠어? 존나 그냥 랜턴 못하게 그냥 까버렸어, 그냥. 아, 까나리 액젓. 젖, 젖 존나 커. 아, 이런 얘기 하면 안 되죠. 이렇게 또 죽여. 그렇지. 그렇지. 블랙 쉴드 해주고. 그렇지. 여기서 이 새끼 넘어가고. 이 새끼 존나 패면서, 존나 패면서, 딱 하고 여기, 여기로 다 존나 째. 그렇지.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던지고 맞추지 말면서 존나. 오랜만에 해도 이거. 아, 야, 뭐야? 야, 유충이 왜 없어져? 아, 유씨야, 야, 뭐야 이거? 야, 유충 이제 없어져? 이거 원래 유충 안 먹으면 안 없어지잖아. 에이, 맞았죠? 맞았죠? 어이! 죽었죠? 어, 이걸 들어와? 미친놈? 와! 어, 스몰더 느낌 있다. 와, 스몰더 완전 그냥 스드, 스드, 스드메, 스드메 얼마 했어, 너네? 그, 어, 야, 야, 너 어떡하냐? 야, 이거 어떡하다, 이거. 야, 야, 진 어떻게 이거? 아, 야, 이거. 진 죽었다, 이거. Oh my god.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좋았고.
전장의 지배자.
전장의 지배자. 야, 나 가고 있는 중이야. 천천히 해. 아이, 근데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야, 하면 안 될 것 같다 했잖아.
제압되었습니다.
뒤 살짝 봐주고.
전장의 화신.
뒤 살짝 봐주고. 여기서 슈퍼 세이브! 이런 식으로 슈퍼 세이브 존나 슈퍼마켓 존나 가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존나 거의 뭐 정글 차이 얄라끼뇨 야따끼뇨였죠? 어.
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 새끼 당했, 당했다고? 아, 존나 이거. 어, 됐다. 아, 진짜 bottom 존나 이 새끼야. 그만 좀 죽어봐. 존나 솔킬 진짜 왜 이렇게 따요 진짜. 자, 이러면은 전령 어디다 쓰면 좋을 것 같아. 여러분들 딱 지금 느낌 딱 오잖아. 어디다 쓸까? 센스 있게 써야 돼 전령. 아, 또 죽었어. 아, 진짜. 왜 그래.
더블 킬.
아, 진짜. 아, 얘는 왜 이러냐 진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응, 안 맞아? 병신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클라스 안 죽었잖아. 아, 거의 뭐 클, 클라리넷이잖아. 그냥 안 죽었잖아. 여기 있네? 어, 구라고. 어, 안 죽어. 어, 죽었네? 이런 각은 아직 잘 못 보, 아, 이런 각은 아직 못 보겠네. 아, 이거 말파가 왜 여기 있냐. 좋은데? 야, 이거 죽여, 죽여. 원래 연습하고 왔냐고요? 아이, 저 원래 리신 좀 치잖아요. <clears throat> 좋아. 아, 이거 안, 못 죽였다, 이거. 아, 저거 아깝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너는 또 거기 왜 있냐? 죽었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근데 튼튼한 거 맞아, 이거 호텔?
아군이 당했습니다.
존나 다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닌가? 와, 야, 뭐야. 스몰더 스택 뭐야?
더블 킬.
야, 이거 뭐야, 이거 먹자, 이거, 이거. 어, 나이스. 어, 몰더야, 좋았다. 아야, 어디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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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그거 쳐?
아, 병신 진짜 뭐해. 아, 진짜 도라이 새끼.
제압되었습니다.
아야, 거기, 아, 진짜 이 롤은 진짜 이게 똑같구나. 이거를 아타칸을 안 오고 병신 마냥 그냥 저기서 와, 씨발. 아니, 왜 안 오, 안 오셨어요? 와, 이거 왜 안 오고 저기서 두꺼비 쳐먹으려고 두꺼비 치고 있는 거야? 존나. 아니, 이거 왔으면 그냥 먹은 다음에 그냥 이렇게 싸우는 거, 이거 맞아? 이거 아직 솔랭 아직 이래? 아니, 천 원 들고 갑자기 저거 천 원 기부천사 맞아 저거?
내 안에 신성한 불빛이 타오른다.
개어이없네 진짜. 아, 이게 이렇게 되네. 똑같구나. 너는 왜 거기에서 또 죽어주냐?
나는
아니, 왜 안 왔냐고 해도 정신 먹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형편없는 실력을 춤을 순 없지. 오직 그것만
솔랭아 솔랭이. 아, 용 타이밍인데 왜 위로, 위로 가?
완벽을 향한 한 걸음이다.
좆됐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여기서 존나 센스 플레이. 여기서 존나 센스 플레이. 여기서 조센, 조센풀. Q 던지고 피해 살짝 해주고 타. 이런 식으로 탄 다음에 존나 이런 식으로 박치기 공룡 살짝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벽에다가 딱 박고 뒤로 살짝 빼. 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딱 하고 Q 던지고 뒤로 와서 에이 강타 쓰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에이 이런 식으로 딱 한 다음에 강타 쓰고 이런 식으로 존나 뒤로 살짝 빠지고 여기서 Q 던지지 마, 맞추지 말고 좆됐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존나 이거 뭐야 여기서 더블 킬.
파괴했습니다.
아! <laughs>
시키지.
아.
빠르네. 에... 빠르다 빨라. 야, 근데 이거 먹으면 안 돼?
실력은 시련을
아, 얘네 왜 오브젝트를 안 먹냐? 야, 오브젝트를 쳐봐. 이 새끼도 오브젝트 존나 안 치네. 진짜로. 왜 그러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왜 오브젝트 안, 오브젝트를 아, 안 하고 저기서 이렇게 계속 마리가리를 쳐?
전장의
죽음을 주지. 굴복할
그만 좀 하고 이거. 요즘에 오브젝트 안 먹어, 안 먹는 게 유행이에요? 왜 오브젝트 아, 아, 다 계속 안 쳐? 왜 그러는 거야 이거? 안 좋아졌나 오브젝트가? 나 이거 오랜만에 해서 패치됐나? 애들이 오브젝트 일부러 안 먹는 것 같아.
나는 목적을
야, 야, 저 이게 왜 뺏겨? 봐 이게 어, 뭐야 이거? 어? 우와, 바위 뺏겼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아,
신의 위대한 힘을.
나 여기서 기다려. 오, 오, 좋아요. 야, 이건 말파 궁도 빠졌고 다 없어. 이거 해야 돼. 좋아요. 깼고.
좋은데? 성장 잘 됐는데?
신에게 바치는
신발이 좋을 것 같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겠는걸? 아, 존나 아깝고.
진정한 신.
비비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진이 약한가? 아, 이거 존나 이거 좋았는데 각? 존나 이쁜데 지금? 다 잡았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은데? 오대야 그렇지. 좋아, 이거 다 너네 밥들이잖아. 그렇지. 아, 좋았어. 존나 좋아 지금. 오케이. 다 잡았고 스몰더 침 존나 뱉고. 그렇지. 한타 열어서 그냥 얄라끼뇨 얄라끼뇨 야이야호 해버렸어. 음, 존나 야식구리. <clears throat> 개 좋았고. 아, 오랜만에 이거 해도 재밌다. 아, 거의 뭐 재미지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이겼는데? bottom 개발려도 이겨버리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가둘 수 없는 법.
욕먹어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 빼 빼 빼. 그만해. 카정 치러 가야지.
필멸자의 공포는 무의미하다.
블라블라 빰빰빰. 야야야야야야. 누구야 얘. 아. 야, 거기 있지마. 아, 이 새끼들 거기 있지 말라니까. 아.
전사.
좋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 우후! 우후! 평타 치고 여기서 앞에서 두 대 맞고 세 대 맞고 네 대 맞고 너구리 짬뽕 뽕브라 라디오스타 김구라 이런 식으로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율라 율라. 아, 이겼다. 아, 이게 리신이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오랜만에 또 약간 좀 적응이 살짝 됐다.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게 나 어 이게 힘들었는데 아, 좋았다. 아, 미드탑 잘 만나서 이겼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